안녕하세요, 리뷰뎃입니다. 오늘은 뮤지코인에서 뮤직카우로 바꿨잖아요. 바뀌면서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내용을 한번 다뤄볼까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지난 다른 영상에서 뮤지코인일 때, 뮤지코인일 때 얘기를 했던 거를 이제 뮤직카우로 제목만 바꿔놨는데, 솔직히 그때랑 지금이랑 이게 솔직히 사이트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약간 시스템적으로 많이 바뀌긴 했어요. 그래서 좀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그때는 좀 부정적인 입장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입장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그때랑 달라진 건 없는데 구매 방식에서 좀 생각하기가 좋아졌어요. 자, 우선 그 내용이 뭐냐면, 자, 요렇게 진행 중인 옥션 내용을 보시면 요게 이제 이 음원별로 시간이 나와요. 이게 남은 시간, 이 옥션에 참가할 수 있는 남은 시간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눌렀을 때 다 들어가 보시면 예전에 이렇게 수익률을 이렇게 다 체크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이제는 내가 원하는 금액을 딱 쳤을 때 내 그 금액 대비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률이 연수익률이 이제 바로 밑에 이렇게 딱 나와서 사람이 인식을 빨리 하게 해줬어요. 결론적으로 예전보다 이렇게 몰림 현상은 상당히 줄었어요. 예전에는 솔직히 좋은, 좀 알려진 음원들 있잖아요. 사-, 많은 사람들한테 잘 알려진 음원들은 좀 올라오자마자 이게 아래에서 놀지를 않고 위에서 놀았어요. 다 위에서 놀아줘. 그냥 이 음원을 구매하는데 바쁜 거예요. 사람들이 음원만 구매를 하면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음원에 얼마에 구매를 했던지 간에 이게 타산이 맞는다라는 계산을 이런 식 쪽으로 했는데, 지금은 요쪽이 상향하는 가격 쪽은 좀 많이 줄고 최대한 아래에서 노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익이 나려면 우선적으로 내가 이 수익, 일 년 저작권 수익률이 높아야 되잖아요. 이게 높으려면은 입찰 단가를 우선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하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최저가가 지금 만 오천 원에 시작을 했으면 만 오천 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칠 점 팔 퍼센트인데, 이게 사람들은 이 칠 점 팔 퍼센트만 보고서 아, 은행이자보다 좋네, 이건 맞아요. 은행이자보다 좋죠, 당연한데 이 최저가 만 오천 원을 지금 삼 일 동안 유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점점 올라갈 거예요. 이 만 오천 원부터 점점 올라가는데, 제가 지난 영상을 만들 때만 해도 하루 안에 요만큼이 없어졌어요. 이 낙찰 범위가 하루 안에 요만큼, 요 정도 공간이 없어질 정도로 바로 그냥 가격이 점프를 많이 했어요. 그만큼 무작정 사는 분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요게 바로 밑에 뜨니까 사람들이 경각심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자, 오늘 여기 이만 원이라고, 이만 원, 뭐 딱 봤을 때 좀 포진이 한 요만큼의 만 팔천 원에 미리 낙찰을 해놓, 여기다 넣어, 넣어 놓으면 살 수 있겠다 싶으면 하면 요렇게 육 점 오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연, 연 수익률이에요. 월 수익률이라고 보면 안 되고 연 일 년 저작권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육 점 오 퍼센트가 수익이 난다. 근데 이게 기준이 뭐냐면 요 십구 년도 이렇게 지난 일 년을 봤을 때 수익률 대비했을 때 이제 앞으로를 그 정도 벌 수 있겠지 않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벌 수 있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만약에 수익률이 이 뭐 시스타 나 혼자 자체가 인기가 더 떨어졌어. 뭐 노래방에서도 안 불러. 만약 수입, 수입이 들어올 만한 저작권 수입이 안 돼. 어디다 노래 틀지도 않아. 막 그렇게 됐어. 그러면 이건 당연히 더 떨어지겠죠, 이거보다. 그러면 그때 가서는 원금 대비했을 때 찾기가 힘들어질 정도로 뭐 만약에 몇 원이 될 수도 있어. 이건 가정입니다. 몇 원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감안을 해야죠. 그러니까는 이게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거를, 좋아하는 음악을 산다는 요런 개념으로 처음에 광고 홍보 마케팅이 많이 됐지만 이제는 좀 실질적인 부분을 많이 보셔야 되잖아요. 어쨌든 내 돈이 들어가는 건데 이거 주식이랑 똑같아요. 내가 봤을 땐 주식이랑 똑같아요. 최대한 싸게 사야지 다시 되팔았을 때 돈이 많이 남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삼십오 점 이 퍼센트, 만약에 내가 이 만 이천 원에 샀어요. 만 이천 원에 진짜 샀어. 근데 이게 연수익률이 지금 삼십오 점 이 퍼센트네? 야, 이거는 은행 어디 지금 부동산급이잖아요. 이건 지금 주식이랑 부동산 해가지고 호재 터진 거야. 그쵸? 그런데 이거 보세요. 자, 수익률이 삼월까지인데 좀 떨어졌어. 이게 계속 하향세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래요. 지금 이게 일 년을 팔았던 음원이 아니잖아요. 자, 낮어, 낮어. 세 달 동안 낮았죠. 그리고 십이월 달에 팔백육십구 원. 그리고서 올해 일월에 천오백삼십사. 이게 지금 드라마 오에스티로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저, 제가 지금 이 노래가 뭔지 잘 몰라요. 그냥 먼데이 키즈 써있어서 들어와. 이걸, 이게 눈길을 끈 건데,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일 년 동안 팔았, 판 적도 없어. 근데 이게 최근 수익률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만 이천 원 넣었을 때, 만 이천 원에 한 줄 샀을 때 삼십오 점 이 퍼센트인데 이게 점점 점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드라마 오에스티면 드라마가 끝나면은 이 오에스티가 인기가 없을 수가 있고 더 점점 떨어지, 틀어주는 데가 더 떨어질 거니까 그런 것도 감안을 하면 이게 이 수익률이 끝이 아니겠죠. 만약에 이게 지난 일 년 동안에 계속 유지를 해서 요 수익률이었다면 이 수익률은 진짜 좋은 거야. 이거 지금 다, 다, 다 덤벼들어야 돼요. 이거 지금 한 이만 원, 삼만 원에도 그냥 사도, 만약 삼만 원에 사봐도 은행보다 나. 십사, 십사 점 일 퍼센트인데 이 은행보다 낫잖아요. 당연하죠. 근데 이거를 자세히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 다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냥 덜컥 살 게 아니에요. 그냥 덜컥 살 게 아니고, 자, 요거 예전보다 이렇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주는 수익률 퍼센트 계산까지 되니까 내가 한 주 한 주 살 때 그 가격이 합당한 가격인지 한 번 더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얘기 드려야 되는 부분이, 자, 이게 지금 사 일 남았어요. 사 일이 남았는데 제가 지금 만약에 이 시점에서 높, 계속 높은 가격이든 낮은 가격이든 입찰을 계속 들어가잖아요. 그럼 들어갈수록 정해진 옥션 수량, 이 주 이 판매가 되는 이, 어, 판매가 되는 수량은 천팔십육 주인데 이 천팔백육십육 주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면서 천팔백육 주가 되는 시점에서 낙찰이 되냐 안 되냐가 이렇게 끊어져 올라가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일찍 낙, 이 입찰을 일찍 넣을수록 경쟁만 더 심해지는 거예요. 가장 마지막 순간에 그 마지막 최저가를 입찰을 받아야지 이득을 보는 거예요. 왜 그게 이득이 보냐? 가장 최저가로 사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유저마켓이라고 있어요. 이 유저마켓에서 가장 최저가로 팔 수 있어요. 여기는 무조건 최저가만 사람들이 사요. 자, 자, 여기서 보시면 구매 희망가. 자, 이 주식이랑 똑같네. 매수, 여기 매도, 판매 희망가. <laughs> 이 주식 하시는 분들 딱 보시면은 느낌 빡 오시겠는데, 자, 이거는 원하는 구매가, 요거는 원하는 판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요 정도 가격을 원하고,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요 정도 가격에 구매하겠다고 여기다 올리는 거, 구매 신청을 올리고 판매 신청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주식이랑 똑같네요. 매수 매도. 그리고 거래 대기, 저는 어쨌든 해놓은 게 없으니까 주식이랑 똑같네요. 거래 대기 <laughs> 똑같아요. 지금 시세, 시세 이 주식이랑 똑같네요. <laughs> 현 시세가. 자, 나오고 있죠. 이렇게 주식 하시던 분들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정보, 정보까지. 자, 주식이랑 똑같네요. 자, 어떻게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느낌이 좀 바뀌면서 그렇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가격도 이게 시세가 이렇게 되면은, 아, 이게 지금 최저, 최대 이만 원까지는 지금 최대가가 지금 잡힌 거 이만 팔백 원까지 잡혔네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도 거래가를 잡아가지고 내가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만 원 이상의 대부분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이만 원 이상에는 팔리겠지 하고 판매 신청을 하면은 그게 이만 원 이상 그 가격에 맞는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구매를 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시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이걸 되파는 것도 감안을 해야 되는 그런 분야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이게, 이게 단순하게 감성적으로 구매를 계속 해주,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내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수익률을 바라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자, 요런 부분들을 다 해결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아까 얘기 드렸던 거 다시 다 얘기 드려볼게요. 첫 번째, 자, 이 수익이 날, 좀 최대한으로 좋은 가격에 살려면 이 남은 시간을 가장 마지막 타이밍에 구매를 해야 되고, 마지막 타이밍 중에서도 최저가를 잘 보고 최저가로 하되, 자, 최저가 자체도 최저가를 넣었을 때 이 일 년 저작권 수익률이 좋아야 되고, 그, 그 수익률을 잘 보신 다음에 만족할 만한 수익률일 때 구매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게 음원이 자, 일 년치라 여기 보면은 여기에는 지금 일 년치이지만 이게 일 년이 안 된 음원일 수도 있잖아요. 한두 달밖에도 안 됐어도 저거는 일 년치 지금 가정을 하다 보면은 금액대가 높을 수가 있어요. 퍼센테이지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따지려면은 어쨌든 간에 아까 예를 보여드렸듯이 이 음원처럼 얼마 안 된 음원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일 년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최근 이거 드라마가 하는 동안에 지금 수익률이 높았던 거고, 지금 점점 드라마가 끝난 지 오래되다 보니까 수익률이 또 떨어지고 있는 게 딱 보이는데, 그로 인해도 일 년이 다 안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 저작권료 수익률 자체는 지금 삼십오 퍼센트라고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건 솔직히 말해 잘 보셔야 돼요. 이 사는 사람이 잘 봐야 되는 거잖아요. 얘네는 맞게 계산해 주는 거 맞아요. 이건 다 그냥 얘네 포맷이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계산을 여기 밑에 가지고 잘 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수익이 났던 것까지도 잘 보시고 내가 사는 가격이 합당한 건지, 내가 만약에 그 나오는 앞으로 나오는 수익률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를 생각했을 때도 맞는 가격인지까지 잘 보고, 그거를 유저 마켓에다 올려서 팔았을 때 그 판 금액 자체가 최저가만 팔린다라는 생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 이게 최저가가 다 이미 솔드 아웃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내가 샀던 가격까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팔 수가 없다, 없게 될 수도 있는 그런 가격이 될 수 있거든요. 이제 이, 지금은 그렇게 돼, 솔직히 좀 과열이 안 된 것 같은데, 예전에 좀 과열 현상이 있었어요. 제가 지난 영상을 만들 때만 해도 과열 현상이 너무 심했어요. 근데 지금 좀 많이 줄어들었고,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적정한 가격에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내가 원하는 음원이 좋은 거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되겠다, 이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유명한 음원이기 때문에 비싸게 사도 남겠다, 그런 거 없어요. 그 중에서도 최저가만 살아남고 잘 팔 수 있고 되팔 수 있고 수익률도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 뮤직카우를 단, 이게 부정적으로는 안 봐요. 이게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뮤직카우를 함에 있어가지고 어쨌든 수익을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수익을 나는 기준 정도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이렇게 수익이 나는지 저렇게 수익이 나는지를 따져보신 다음에 음원을 구매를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무조건 비싸게 산다고 잘 산 게 아닙니다. 이건 그게 아닙니다. 이게 소장품이 아니에요. 소장품이. 소장품이라고 생각하시기에는 차이가 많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